선생님, 당뇨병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약제를 복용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특히나 당뇨약 하시게 되면 당뇨병 환자들조차도 처음에는 평생 먹어야 된다 이런 강박관념 때문에 약을 의사 선생님께서 처방을 해주셔도 실질적으로는 약국에서 약을 처방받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처방받은 약을 드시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약을 평생 먹어야 되는 이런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나 정말로 이 약을 끊어야 되는지 아니면 평생 먹어야 되는지 당뇨병 약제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당뇨병 약제가요, 최근에 굉장히 많이 종류도 많아지고 좋은 약들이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불과 몇 년 전, 불과 수년 전만 하더라도 약제 종류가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최근 몇 년 사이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굉장히 많은 종류의 약제들이 새롭게 나오고 또 좋은 임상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약제들이 실제로 임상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또 인슐린도 마찬가지고요. 또 주사제 중에 인슐린 외에도 또 GLP-1이라고 하는 그런 유사체들도 굉장히 많이 쓰이면서 실제로 당뇨 조절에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이 이제 사실이죠. 자, 근데 이제 제가 환자들을 보면서 약제를 쓰거나 인슐린을 쓸 때 아마 가장 큰 저항을 느끼는 부분들이 처음 이제 약제를 쓸 때, 그때 이제 환자분들이 좀 오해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인슐린을 처음 쓸 때도 상당히 좀 저항이 부딪히고 오해를 하는 경우들도 많죠. 약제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은 아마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가 약제를 쓰면 이게 평생 쓰는 거 아니냐, 그리고 약제를 쓰면 이게 돌이킬 수 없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이 오히려 약을 먹음으로 인해서 내 몸이 더 망가지는 거 아닌가, 내가 진짜 지금은 당뇨가 아닌데 내가 약을 먹어서 진짜 당뇨가 되면서 내 췌장이 더 망가지는 거 아닌가, 아마 그런 오해들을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약제라는 거는 우리가 오히려 당뇨 진행에 있어서 우리 췌장이 더 도와서 췌장이 굉장히 우리가 고혈당이 되면 힘든 상황이 되는 것인데, 혈당을 내려줌으로 인해서, 혈당을 강화시켜줌으로 인해서 우리 췌장이 좀 더 회복할 수 있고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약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하게 약을 쓰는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췌장이 진짜 망가지느냐?
네, 그렇지 않죠. 췌장은 오히려 고혈당이 되면은 더 쉽게 망가지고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당 독성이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고혈당 상태에서는 췌장이 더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약제를 씀으로 인해서 간에서 당이 만들어지는 것을 억제시켜 준다든지, 또는 몸 바깥으로 당을 배출시키는 약이라든지, 또는 인슐린 같은 경우에 외부에서 인슐린을 넣어줌으로 인해서 또 인슐린 역할을 또 해줌으로 인해서 우리 췌장의 부담을 줄여주게 되면은 우리 췌장은 조금 더 회복을 하게 되고요. 제 기능을 찾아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평생 약을 먹게 된다. 내가 이번에 약을 시작하면 절대로 약을 끊을 수 없다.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근데 실제로 그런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 경험에 있어서도 약을 쓰시다가 당이 굉장히 좋아져서 끄는 그런 경험들을 꽤 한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정말 본인의 관리다. 얼마나 열심히 관리를 하고 2형 당뇨, 특히 비만인 그런 당뇨 같은 경우에 체중을 정말 10kg를 빼는 그런 것만으로도 상당수가 당뇨에서 완치라는 개념은 아닌데 관해라는 상당히 약을 끊고 지낼 수 있는 그런 상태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약을 못 끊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관리하기에 따라서 약을 줄이거나 중단하거나 하는 것을 충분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약을 쓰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시거나 거부감을 갖지 마시라. 오히려 적절하게 약을 쓰는 것이 당뇨를 더 호전시킴으로, 개선시킴으로 인해서 혈당도 좋아지게 하지만 약을 중단하게 할 수 있는, 차후에 약을 중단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더 높일 수 있게 되겠습니다.